할렐루야. 오늘도 감사가 넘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영원토록 영광 받으실 우리 하나님을 찬송하겠습니다.
주 십자가를 지심으로 죄인을 구속하셨으니 그 피를 보고 믿는 자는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흉악한 죄인 괴수라도 예수는 능히 구원하네. 온몸을 피에 담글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심판할 때에 모든 백성 행한 일대로 주님의 피로 죄 씻으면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구주의 사랑 크신 은혜 보혈의 능력 의지하세. 심판의 불이 내릴 때에 주님의 진노 면하겠네. 내가 그 피를 유월절 그 양의 피를 볼 때에 내가 널 넘어서 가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십구 장 이 절입니다. 레위기 십구 장 이 절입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하나님의 백성과 하나님의 백성이 아닌 사람들의 가장 큰 차이는 무엇일까요? 거룩한가 그렇지 않은가입니다. 하나님은 당신 자신을 거룩한 분으로 소개하셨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백성들에게도 거룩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레위기 십구 장 이 절 말씀입니다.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거룩이란 부정과 죄에서 분리되고 구별된다는 뜻입니다. 예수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들을 우리는 흔히 성도라고 부르는데, 성도라는 말도 거룩한 백성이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을 명령하실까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한 백성으로 선택하셨기 때문입니다. 레위기 이십 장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그렇다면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는 하나님의 규례와 말씀을 지키고 행해야 합니다. 레위기 이십 장 팔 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내 규례를 지켜 행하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답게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둘째로 세상에 대한 사랑을 버려야 합니다. 세상을 사랑할 때 성도의 거룩함이 훼손되고 죄가 자라나기 때문입니다. 요한일서 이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 말씀입니다. 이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말라. 누구든지 세상을 사랑하면 아버지의 사랑이 그 안에 있지 아니하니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온 것이라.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기 위해서는 또한 성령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성령을 쫓아 살고 성령을 따라 행할 때 우리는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않기 때문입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노엽게 하거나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죄와 어둠의 권세에서 분리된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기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들이 끝까지 붙들고 추구해야 할 가치는 다름 아닌 거룩입니다. 날마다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매 순간 주님과 동행하며 은혜와 감동의 물결 속에서 치유와 회복의 기쁨을 누리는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 모두를 축복합니다.